그 어윤수 선수는 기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김준호 선수. 하지만 이 느낌은 김준호 선수를 뭔가 노린 듯한 그런 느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 양 팀의 선택, 김준호, 어윤수 결과는 어떻게 될지 오늘의 마지막 세트는 우하나입니다. 양 팀의 양 선수의 경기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힘찬 화이팅과 함께 오늘의 마지막 경기 에이스 결정전 만나보겠습니다. 김준호 선수의 진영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유날개 프로토스 김준호, 그리고 열한 시 위쪽 어윤수의 등장입니다.
네, 실력은 충분히 팀 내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인 것은 예, 뭐 일찌감치 많이 들어서 얘기를 들어서 알고 있는 그런 어윤수 선수인데 과연 이 중압감을 얼마나 예, 본인 스스로가 잘 즐기고 이겨내느냐가 역시나 중요하겠죠. 반면에 이 김준호 선수의 클로즈업된 얼굴을 보니까 야, 쟤 뭐 자신감이나 뭐 경기 임하는 이런 것들 모든 면에서 이 도끼가 눈에 보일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정도의 모습을 전 느꼈습니다.
보시... 게다가 에이스 결정전 전적만 봐도 지금 김준호 선수 세 번 등장에 다 승리를 거두면서 팀을 기쁘게 만들었는데 지금까지 정윤종 선수가 쭉 등장했었던 티원 간 그림이 좀 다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김준호 선수를 상대로 어윤수가 등장을 하면서 지금 다른 그림을 생각하고 있는 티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른 그림, 예, 그 다른 그림을 이제 살짝 예상을 해본다면, 여기 이제 보통 앞마당 이제 산란못, 아, 앞마당 부화장을 가져가고, 그러니까 선 산란못 그 다음에 앞마당 부화장, 세 번째 부화장까지 멀티 가져가는 것이 일반적이잖아요.
시, 네.
앞마당, 앞마당 부화장만 딱 가져간 상태에서 가스통 그냥 지어버리는 거예요. 가스통 지어는 거 보여주고, 그 다음에 탐사정 잡고 취소해도 가스통 이십오 원밖에 안 하는데 그거 취소한다고 얼마 날아가지도 않거든요. 이런 심리전을 좀 걸어줄 수도 있다라는 살짝 이제 저만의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근데 일단 초반부터 김준호 선수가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네, 타이밍 러쉬를 가장 잘하는 네, 선수 중에 한 명이 예, 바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바로 이 김준호 선수라서 예, 과연 그냥 일반적으로 수비하면서 맞고 맞고 뒤로 가는 그런 플레이 하게 됐을 때는 프로토스 김준호 선수가 그 빈틈을 너무 잘 찾는단 말이죠.
네.
그리고 이 맵은 두 번째 멀티까지 쉬운데 세 번째 멀티를 지키면서 그 군락 운영, 무리군주 운영이 아주 쉬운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런 혼란이 분명히 올 것이고 어윤수가 얼마나 버티느냐가 역시 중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자, 어윤수 선수의 그런 움직임을 뒤로 이제 재련소까지 자신의 본진 지역에 소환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의 김준호 선수를 상대로 한 어윤수 선수의 카드. 상대편 팀뿐만 아니라 보는 분 그리고 우리까지 모두, 저희까지 모두 흔들어 놓을 수 있을 만큼 아, 크게 빈틈을 노린 듯한 그런 카드였는데,
김준호 선수가 이제 경기를 최대한 쉽게 풀어나가기 위해선 저 탐사정을 최대한 이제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하는 공간에, 그러니까 보통 탐사정이 숨어있는 공간을 저그들이 다 알아요. 알기 때문에 또 자신만의 그런 이제 공간에다가 숨겨놓고 세 번째 부화장의 유무는 무조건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쓰잘데기 없는, 쓸데없는 자원 소모를 어, 방어타워에 투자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리고 브루드워와 이 자유의 날개의 가장 큰 차이는 프로토스가 초반에 느끼는 압박감이 자유의 날, 에, 브루드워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 히드라리스크가 막 이렇게 왔다 저렇게 왔다 속이는 거에 비하면 정말 그 초반 공격이 별것도 아니거든요. 그거에 비할 땐 말이죠. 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에, 두 번, 세 번째 부화장까지 맞고 뒤로 빠지면서 안정적인 이런 경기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면서 어윤수 선수는 그냥 기본기 믿고 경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전략을 지금까지 준비한 것이 없고, 네, 저그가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두 개의 자원을 가져간 다음에 운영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뭔가 노림수를 던진다기보다는 어윤수 선수의 그 실력을 믿고 선택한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어윤수 선수의 열두 시작 세 번째 부화장 역시 페이크가 아닌 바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일단은 어윤수 선수가, 어, 이 예상하지 못했던 엔트리를 나옴으로써 이든 거, 어, 이둔 이득이 하나 있다면 지금 두 번째 탐사정이 한 번 더 나왔다라는 거예요. 왜냐? 세 번째 부화장 짓고 취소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이런 것까지도 김준호 선수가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점. 어윤수 선수는 지금 아예 그냥 뭐 올인 공격할 마음 자체가 없거든요. 이거는 어윤수 선수 입장에서는 그래도 심리적인 상태에서 아, 그래도 내가 좀 더 상대방보다 심리적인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저희도 예상할 수 있는 세 번째 hatchery 부화장의 그 캔슬이 아니라는 것도 다시 한번 볼 수밖에 없을 만큼 김준호 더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두 개의 멀티한 다음에 저글링 발업하지 않고 아예 맹독충 올인 이런 것도 있어요. 신노열 선수가 네, 그런 경기 보여준 적도 있었죠. 하지만 프로토스 역시 정찰 나갔던 일꾼이 한 번 더 나가긴 했지만 잡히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서로가 그냥 지금은 기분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딱 그 정도의 상황이라고 어, 저는 좀 보고요.
네.
김준호 선수 또한 예, 전체적인 움직임에서 당황해서 저글링에게 예를 들어 처음 탐사정이 잡히게 되면 기분이 진짜 매우 안 좋거든요. 하지만 지금 감이 제대로 살아있고 지금부터 로봇공학 시설 올린 다음에 네, 그러면서 네, 천천히 압박을 해주는 플레이.
예.
아직까지 뭐 조금 더 상황을 봐야 됩니다. 불멸자일지 아닐지 말이죠.
자, 김준호 선수 일단 가스를 네 개를 준비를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가스를 쓸 수 있을 만큼의 테크까지 밟아놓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열렸고 먼저는 차원 분광기.
예, 이게 말씀하신 대로 일단은 천천히 경기를 좀 풀어나갈 것이라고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그러니까 이제, 어, 김준호 선수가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조금 늦게 눌렀거든요. 이게 보통 이제 파수기로 이렇게 압박을 하는 형태가 되면 공격력 업그레이드 조금 더 빨리 누르는 편인데 지금 거의 이제 차원 분광기가 나온 상태에서, 예.
네. 네, 그리고 지금 일꾼 안 오르죠? 네, 일꾼을 사십사에서 멈춘 게 한 일 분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예, 이것을 통해서 관문을 한 세 개 정도를 더 짓고, 이거 페이크거든요. 그냥 차원 분광기 보여준 다음에 운영 가는 척하고 불멸자 러시가 한 방에 끝낼 생각이 지금까지는 보이는데, 어, 이거 이 의도를 지금부터 알아야 돼요. 어윤수 선수가 지금부터 모르고 일꾼 쫙 찍게 되면은 한 방에 끝납니다.
자, 아래쪽에 불멸자를 하나 찍어 놓았고 지금 저글링 발업을 눌러놨는데 진화장과 바퀴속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보통 삼 가스 체제에서 막아야 되고 일꾼 숫자가 한 오십칠 기 정도에서 멈춰야 돼요. 지금 일꾼 숫자 만약에 한 육십 기가량 찍혔다. 오십오 기, 이 집 지금까지는 좋아요.
네.
여기서 더 찍으면 안 돼요. 여기서 이제 좀 눈치를 채야 됩니다.
왜냐면 이미 지금 팔 관문이거든요.
그렇죠. 관문이 여덟 개는 뒤를 돌아봐 여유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절벽 싸움 하자는 겁니다. 어, 상대방보다 내가 덜 긴장할 자신 있다. 이런 거고요. 지금부터 가스를 하나라도 더 주면 지는 거예요. 가스는 사가스가 맥시멈. 무조건 저글링과 바퀴 찍어내면서 이 한번 상대방의 맹공을 막아내기 위한 그런 준비가 끝나 있어야 됩니다.
일단 김준호의 선택은 치킨런입니다.
네.
달려가서 뒤에 뭐 멈추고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들이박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선택이에요.
아, 근데 지금 잠깐 한 가지 애매한 점이 번식지 타이밍이 조금 느리거든요. 이게 바퀴의 speed up이 빨리 돼야 돼, 돼야지만 이걸 막기가 수월한데 지금 이 타이밍 자체는 김준호 선수에게 뭔가 좀 더 좋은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네.
파수기 일곱 기.
그리고 젤라가 감시탑을 장악을 하면서 최대한 상대방을 견제하는 거 좋고요. 이렇게 병력이 따로 떨어져 있을 때 저 파수기를 끌어줘야 되거든요.
자, 나오는 하나 툭툭 떨어지고 있습니다. 바퀴가 늘어났고 이제는 김준호 선수의 이런 움직임을 파악을 했는데,
예, 지금 정면 지역으로 그냥 들이붓는 거는 좋지 않아요. 아, 네.
자, 역장을 파고들고 옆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옆쪽으로 돌아왔습니다만 안쪽 옆쪽
불멸자가 두 개예요, 두 개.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불멸자, 오른쪽 불멸자 저거 잡으면 대박이에요.
불멸자!
공격력 업그레이드 돼 있는 불멸자거든요.
자, 불멸자.
이거 한 번에 데미지가 오십 명씩 들어가요.
네. 정말 사 년 팔 개월 만에 김준호라는 선수가 이적해오면서 팀에게 승리를 안겨주기 직전이기도 하고요.
아, 바퀴 바뀌었습니다. 바퀴 바뀌었어요.
네, 설마 씨제이가
경기가 펼쳐집니다. 위로 올라갑니다.
설마 씨제이가 에스케이를 이길 거라 예상한 사람이 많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아직은 모릅니다. 아직은 더 봐야 되지만 위기예요.
아,
자, 완전히 지금 역장으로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그 서포트 유닛들을 완전히 다 막아놨습니다. 그리고 바퀴 소굴 파괴됐죠.
이 파수기를 얼마나 일찍부터 뽑아놨습니까? 역장 이거 한 열 방을 더 쓸 수 있고 여기서 파수기 또 추가시키면 무한 역장이에요, 이거!
한 번 더 무한역장.
아, 더 이상의 바퀴는 없습니다.
네, 씨제이가 거의 오 년 만에 에스케이를 꺾이고 웬만한 분들이 다 SK 우세 점쳤잖아요.
수바퀴.
야, 웃으면서 하고 있죠.
아, 결승전 그 오랫동안 사 년 팔 개월 동안 지글지글하게 막아놨던 그 강철 천장을 이제 김준호의 손에 의해서 그 천장이 뜯기고 있어요.
매번 통신사만 결승 간다면 이런 얘기 있었지만 왜 갔겠습니까? 또 잘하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죠. 그런데 씨제이가 이걸 이겨내면서 드디어 포스트시즌만 가게 되면 매번 광탈하던 팀이 지금 거의 다 잡고 춤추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순간을 모든 팀원들이 지금 만끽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병력들을 쏟아서 지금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는 어윤수 선수인데 이미 덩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또 다른 병력들이 오게 되면 아예 막을래 막을 수도 없어요. 또 다시 파수기
네, 어윤수 손 났어요.
최재
씨제이
김준호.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 이어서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서 하루에 이 승을 거둔 데 이어서 오늘, 오늘 단순히 일 승이지만 팀의 결승 진출을 확정짓는 에이스 결정전 승리를 한 김준호입니다.
일 차전도 김준호, 이 차전도 김준호가 해냈습니다.
네, 그럼요. 상대방이 누가 나오든 간에 씨제이는 마지막 경기에서 상대방이 이길 수 있는 최고의 에이스는 우리 팀의 김준호야! 라는 이런 생각으로 끝까지 김준호를 믿었고, 네, 그것이 상대팀의 에이스들을 격침을 시키면서, 예, 전반적인 모든 선수들의 엔트리를 구성해볼 때는 에스케이가 더 강했거든요. 제가 봐도 전후반 다 따졌을 때는 에스케이가 씨제이보다 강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씨제이가 이겨내면서 김준호가 팀을 살려냈고, 야, 오 년, 오 년이라는 시간 만에 팀을 결승으로 올려버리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티원 몇 번째 올라왔을 때 벌써 몇 년째입니까? 올해 당연스럽게 자연하, 자연스럽게 결승전에 올라오는 그 티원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연도도, 이번 연도도 그렇게 흘러가는 듯 싶었습니다. 그만큼 준표에서 보였던 모습도 그랬고 지금까지 보였던 그런 모습들도 그랬으니까요.
예.
하지만 CJ 다른 것들을 보여줬습니다.
씨제이가 완전히 탈바꿈했죠. 어, 준 플레이오프를 거쳐서 올라오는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을 보면서 뭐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었고 이 플레이오프 이 차전 동안 보여줬던 전반전의 모습은 말씀하신 에스케이텔레콤이 결승 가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후반전과 에이스 결정전에서 씨제이 엔투스가 예전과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으로 완전 탈바꿈해서 왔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 어떤 팀에게는 굉장한 위협일 수 있겠습니다만 승리, 최후의 승리를 맛보지 못한 씨제이에게는 그건 고문과 같은 그런 기록이었습니다.
네. 네. 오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은 정말 대단한 팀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팀이 안정적이면 매번 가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오 연속 포스트 시즌 광탈 이런 느낌이었죠. 왜냐? 올라가면 다 새가슴인 것 같고, 예, 우리 선수들이지만 예를 들면 팬분들의 입장에서는 아, CJ 응원하는 거 진짜 못하겠다, 힘들다, 이런 얘기를 입장에서 얼마나 많이 봐왔는데요. 씨제이가 이번에 또 떨어졌구나 이런 얘기 얼마나 많았습니까? 하지만 원래 가지고 있는 것을 드디어 보여줄 수 있는 강한 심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영입을 했고, 그것이 실전에서 이루어지면서 씨제이가 전반에 무너졌는데 후반에 힘을 내는 팀이 아니었거든요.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 년 팔 개월의 기다림 김준호가 해냈습니다. 씨제이 엔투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상대로 해서 후반전에서 완벽한 모습을 통해서 정우용, 김정우, 김준호가 경기 끝, 결국은 씨제이 결승에 올라갔습니다.
결승전이 기대됩니다. 김준호 선수가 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정말 강한 선수로 성장을 했거든요. 결승전에서 이 선수를 과연 삼성전자 칸에서 어떤 선수가 막아낼 수 있을지 정말 이거는 삼성전자 칸 입장에서 지금 가장 어, 힘든 문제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지금 이 움직임들이 예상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린 만큼 티원에 대해서 맞춤을 좀 준비했을 것 같은데 씨제이가 왜 나를 보지 않는다는 듯한 사 년 팔 개월 만에 움직임, 그리고 특히 이제 팔 년 만에 거의 이제 구 년에 가까운 시간 만에 우승컵을 향해서 굉장히 가까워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이천사 년입니다.
예, 그때면 박태민에서 이십 대 초반일 때죠.
네.
네, 그때 이제 팀이 막 우승하고 그러던 이후에 몇 년을 고생해왔습니까?
예.
얼마나 약한 이미지였어요, 사실. 매번 엘리트고 정말 모범생 같지만 결국 마지막에 상대방을 더욱더 강하게 몰아치는 상대에게는 매번 겁에 질려서 무너졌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은 당해왔던 것을 역으로 이용을 해주면서 완벽하게 아, 후반전에 이런 식으로 하면 이기는 거야라는 것을 보여줬죠. 그러면서 오늘의 씨제이의 모습, 지난번에 파이팅 넘치는 이런 모습은 결승전에는 삼성전자가 오히려 더 위험해 보일 만큼 오늘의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인상 깊은 모습을 통해서 일 차전과 이 차전 모두 승리를 따낸 그 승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동훈 감독을 만나보고 오늘 내용을 좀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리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사실 밝은 표정을 김동훈 감독이 시즌 내내 좀 많이 좀 숨겨왔었거든요. 아, 플레이, 어, 플레이오프 진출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한 업적임은 분명합니다만 그럴 때마다 매번 환하게 웃는 것을 좀 주저했었는데 지금은 좀 웃어도 되지 않을까요? 어떻습니까?
네, 정말 오늘 남다른 기분으로 활짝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어, 지금 김도우 감독 좀, 좀 감격스러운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몇 년 만에 고생 많이 했잖아요. 매번 예, 우승컵을 들어 올릴 수 있는 전력을 가지고 있었고 좀 아쉽게 결승 고비에서 무너졌을 때 참 안타까운 기분이었을 텐데 이번 시즌 저랑도 개인적으로 얘기할 때 이번에는 무조건 결승 간다고 얘기했었거든요.
네.
근데 해냈습니다. 어허.
아, 신상문 선수 굉장히 좀 기뻐하는 모습인데, 아, 지금 팀원들도 굉장히 이렇게 기뻐하는 이 모습, 아, 그만큼 이번에 이뤄낸 것이 대단하니까요.
감사합니다.
사실 뭐 김동훈 감독 입장에서는 저희도 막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 년 팔 개월 동안 계속해서 도전하고 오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 그 위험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는 그런 목마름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됐거든요. 결승전에 삼성전자를 이제 맞이하게 됐는데 좀 다른 느낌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계속 준비해 오면서 여러 번의 포스트 시즌을 거쳐왔고 계속적인 시행착오도 겪어왔고요. 네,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가 계속 이번 시즌 시작부터 얘기해왔던 게 어, 어, 시작이었던 브루드워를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까지도 실패라는 단어로 끝나야만 하느냐, 우리 정말로 남다르게 해보자 라고 정말 각오도 남달랐고 선수들도 정말 열심히 했고 코칭 스태프들도 고생 많이 하면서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승 진출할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결, 결승 가서 삼성전자랑도 멋진 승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사실 근데 이 순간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게 지금 김준호 선수의 모습도 등장을 하고 있는데, 네, 오늘 뭐 지난 일 차전과 이 차전 승리의 주인공이죠. 근데 뭐 그 감독 입장에서는 놀랄만한 장면이 사실 에이스 결정전에 등장했잖아요. 상대편 어윤수 선수가 등장했을 때 사실 좀 많이 당황할 수도 있을 만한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어땠습니까? 그때, 에, 그때 그 순간은요.
어, 사실 저희도 이번 정규 시즌부터 해서 포스트 시즌까지 어, 두 개의 종목을 병행해서 가는 부분에 있어서 어, 김정우 선수와 김준호 선수 두 명의 선수가 가장 팀의 핵심 주력 선수로 역할을 많이 해줬었는데요.
네.
어, 정규 시즌에서 김정우 선수가 좀 더 많은 부분을 해줬다라면 포스트 시즌 와서 또 김준호 선수가 이렇게 많은 부분을 책임져 줄 수 있어서 너무 더없이 좋은 것 같고요. 다른 선수들도 어, 정말 많이 도와주고 했기 때문에 네, 정말 더 감독 입장에서 너무 뿌듯하고 네, 이뻐 보이죠. <laughs>
네, 아, 김동현 감독에게 웃음소리를 이렇게 많이 들어본 적이 언젠가 싶을 정도로 오늘 정말 만끽하고 있는데 그래도 되는 시간이니까요.
예.
특히나 그동안에 그 씨제이가 그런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물론 단단하고 강하지만 강자의 여유로움 때문에 결승전까지 못 가는 시간들이 좀 있었다. 배고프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강팀이지만 최고 위까지 올라간 적이 경험이 굉장히 지금 예전에 비해서는 좀 없었으니까요. 이제 왔습니다. 사 년 팔 개월 만에 왔고 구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올리지 못했던 우승컵을 올릴 수 있을 만한 기회를 다시 한번 얻었거든요. 끝으로 삼성전자를 맞이해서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출사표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 피오 준비하면서 에스케이텔레콤이 정말 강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단 어, 조금의 방심도 하지 않고 철저하게 준비했던 결과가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은데, 더불어 결승 직행한 삼성은 이번 시즌만큼은 에스케이보다 더 강한 팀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철저한 준비를 네, 해서 꼭 저희가 우승컵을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빈틈없는 결승전에서 씨제이 엔투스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년 팔 개월의 그 긴 기간 동안 올라가지 못했었던 그 마지막 한 발을 김준호 선수가 완성을 하면서 모든 결승전으로 향하는 그 모자이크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최후의 대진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 최후의 대진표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넥스트 매치업 이렇게 됐습니다. 자, 결승전 구월 이십일 토요일 코엑스 디홀에서 펼쳐지는 경기 삼성전자 칸과 씨제이 엔투스의 경기입니다.
네. 정말 이색적인 장면이네요. 예, 보면 통신사에 두 팀이 같이 올라가 있거나 한 팀 정도는 거의 뭐 기본 단골 손님이었었는데, 예, 이번 시즌은 결승전이 바뀌었고 송병구 선수가 이런 인터뷰 했었죠. 예, 통신사 말고 다른 팀이랑 하고 싶다! 이런 인터뷰 했었잖아요. 그런데 씨제이가 올라왔습니다. 예, 무엇보다 진흙탕 싸움을 할 때 상대방보다 약하고 무언가 옷이 더러워지는 것을 피하는 것 같았었던 씨제이 엔투스가 이번 시즌 그 어떤 싸움도 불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강한 팀이 됐기 때문에 삼성전자와의 경기는 이 전과는 다른 느낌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더 승리에 대한 절박함이 많을 수밖에 없는 그 두 팀의 결승전입니다. 그래서 더 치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과 KT 롤스터가 완전히 배제된 결승전이라는 그 느낌만으로도 다른 경기가 나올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결승전이지만 굉장히 목마름이 느껴질 만한 그런 결승전이 코엑스 디홀에서 펼쳐집니다.
예, 더군다나 결승전에 올라가 있는 이 두 팀 모두 얼마나 지금까지 목말라 있었습니까? 항상 에스케이텔레콤 티원과 KT가 결승전 치르는 걸 구경만 했었어요. 이런 팀들이 결승전에 왔다라는 것은 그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왔다라는 것은 굉장히 이번 시즌 결승전 어차피 어, 브루드워로 하는 마지막 결승전이 최고의 결승전이 나올 것 같다라는 어, 생각을 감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강자의 여유 따윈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 두 팀에게 느껴지는 것은 배고픔, 승리에 대한 그 열망밖에 없습니다. 과연 그 결승전을 통해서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구월 이십이일 펼쳐지는 결승전을 통해서 저희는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게 해설의 김정민, 박태민 두 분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성승헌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At the edge of us, I'm holding on. I've lost your trust, but I'm still trying. I've changed in many ways I can't explain. I've lost my touch and I'm not lying. Screaming on the inside, yeah, on the inside, I've come undone, and I'm waiting for a time like, yeah, for a time like this to prove you wrong, to prove you wrong. You got a grip on me, I cannot take hypocrisy. Yeah, just thought that you should know that I've been holding on while you've been letting go. And it's not too late to say it right this time, 'cause I know I said I'm sorry, but that's not what I meant to say. Strong enough to say that I don't wanna take the high road now. Just so typical of you to walk away when your perfect little world is burning down. And I just thought that you should know that I've been holding on while you've been letting go. Can I be so bold? 'Cause all this talking not to you's just getting old. And it's not too late to say it right this time, 'cause I know I said I'm sorry, but that's not what I meant to say. What I really meant to say, with every little breath I take, I'm not the only one who makes mistakes. Just think of all the ones you made. And I just thought that you Should know that I've been holding on while you've been letting go. Can I be so bold? 'Cause all this talking up to you's just getting old. Well, it's not too late to say it right this time. 'Cause I know I said I'm sorry, but that's not what I meant to say. Not what I meant to say. Can I be so bold? Not 'cause all this talking up to you's just getting old. Well, it's not too late to say it right.